말씀과 기도로 세워지는 열방복음선교회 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 2023년 8월 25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20장 12절에서 17절 주제 십계명을 주신 하나님 2 이웃을 사랑하라. 제5계명부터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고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거짓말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거할 때 이웃을 사랑하게 됩니다. 제5계명 부모를 공경하라. 부모를 공경해야 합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입니다. 당신은 혹시 부모님의 마음을 슬프게 하지 않습니까? 부모를 진정으로 사랑하고 공경한다면 부모님에게도 복음을 꼭 전해야 합니다. 제6계명 살인하지 말라. 미워하는 것은 살인입니다. 미워하는 생각, 마음이 밖으로 행동으로 나타난 것이 살인입니다. 제7계명 간음하지 말라. 성도덕이 문란하고 땅에 떨어진 이때 성도들은 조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성도들은 음행은 그 이름이라도 부르지 말아야 합니다. 아무 생각 없이 세상 풍조에 휩쓸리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제8계명 도둑질하지 말라. 성도들은 이웃을 도와주어야 합니다. 해롭게만 하지 않으면 된다고 생각하는 것은 바리새인주의입니다. 제9계명 거짓 증거하지 말라. 요즘 세상 권세에 아부하기 위해 마음에도 없는 거짓 증거를 하는 자들이 많습니다. 돈 몇 푼 더 받으려고 물건값을 속이고 저울을 속이는 자들도 많습니다. 남에 대해서 진실된 말만 하고 있는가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제10계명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이 계명은 행위뿐만 아니라 마음에 있는 것도 하나님께서 보심을 말합니다. 이상의 모든 계명은 결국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씀입니다. 이미 구원을 받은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이 계명을 지킬 능력도 주셨습니다. 말씀을 붙들고 이렇게 기도합니다. 로마서 13장 10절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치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여 율법을 완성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